자, 2024년 갑진년 일간별 운세를 알아보고 있는데요. 자, 이번에는 병화일간하고 정화일간이죠. 자, 먼저 병화일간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거 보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자, 보면은 병화일간, 정화일간 24년 갑진년 운세. 여기 이제 갑진 복둥화라고 했는데, 이거는 이제 나부모행이라고 해서 나부모행을 적어놓은 거고요. 자, 일단 갑진년 복둥화라는 나부모행을 갖고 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이제 병화가 갑진년을 만났죠. 자, 먼저 천간을 보면 어떻게 됐나요? 자, 갑진년의 그 갑목은 이제 병화에게 편인이죠, 편인. 자, 편인운 하면 어떻게 합니까? 안 좋은 이라고 일단 얘기하죠. 뭐 도식이니 뭐 호신살이니 해서 안 좋게 얘기하는데, 근데 병화가 갑목을 만나거나 갑목이 병화를 만나면 목화통명 뭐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아주 좋게 말하는데, 사실 이 말은 좀 문제가 좀 있어요. 자, 아무튼 그렇게 생각하시고 정리하면, 자, 갑목하고 병화는 서로 다른 환경에서 추구하는 목표가 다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추구하는 목표가 다르기 때문에 상생하는 관계가 아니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제가 이제 음양권이를 충분히 제가 얘기를 해놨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은 저 채널에서 음양권이를 한번 찾아보시고요. 자, 그래서 병화일간에게 갑목운은 이렇게 직접 대입하면 일단 좋은 관계가 아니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자, 그 부분을 보면서 뭔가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갑목이 오면서 사주에 기토가 있든 없든 기토하고 일단 합을 합니다. 아, 기토, 그렇죠? 이제 연운이 오면서 기토가 합을 하는데, 그러면 갑목일간 입장에서 보면, 갑목일간을 보면 기토 상관이 일단 움직이죠. 갑목이라는 기운과 기토라는 기운이 동시에 움직이니까 불편한 일이 일단 벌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갑목하고 합을 해서 새로운 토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불편한 기운들이 뭉쳐서 병화에게 새로운 일을 내밀고 있죠. 아, 요거에 대해서는 긍정적일 수 있고 부정적일 수 있으니까 일단 이거를 시간을 갖고 지켜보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다음에 갑목운이 오면서 무토를 극하죠. 일단 무토가 있든 없든 갑목운이 오면서 이 두 개가 동시에 움직인다는 거예요. 극하죠. 이 극하니까, 자, 이러면 병화일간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한 무토를 일단 극하잖아요. 병화는 무토하고 상생하는 관계인데, 근데 그러면은 그 병화가 무토를 쓰는데 일단 불편해지죠. 갑목에서 이렇게 자꾸 자극하니까. 자, 이것 때문에 어떻게 됩니까? 편하게 이용하던 건데 어떻게 불편해지는 거죠. 특히 이제 사업하는 사람에게는 뭐냐면 새로운 거래처를 잡아야 된다든지 그런 거죠. 새로운 거래처. 기존의 거래처를 막히는 거고, 불편해지는 거고, 뭐 다툼이나 알력이 뭐 생기는 거고, 이런 불편한 일이 생긴다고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지지를 보면 지지가 이제 진년이죠. 진년. 진년이면은 일단 뭐 십성으로 식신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 12운성 관대지죠. 그래서 병화의 세력이, 관대지는 병화의 세력이 이렇게 점점 점점 왕성해지는 과정이 있죠. 그래서 스스로 성장에 대한 욕구가 강해진다라고 볼 수 있고요. 자, 이럴 땐 자칫 자신의 입장만 일방적으로 고집하게 되면 자기 고집이 세지는 시기니까 주변과의 마찰이 생길 수 있죠. 그래서 올해는 이런 면에서 좀 주의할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병화일간 일주별 운세를 알아보겠는데요. 일주는 6개가 있죠. 병인, 병오, 병술, 병신, 병자, 병진 이렇게 6개가 있는데, 자, 이걸 알아보기 전에 먼저 한 말씀 드리면 신년 운세는 뭐가 있죠? 복채가 있습니다. 복채는 좋아요 하고 구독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이 좋아요 구독을 해주시면 2024년 매월 월운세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바로 이제는 일주별 운세로 들어가도록 6개 일주 각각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거 보면은, 자, 이렇게 나와 있죠. 자, 먼저 병인, 병오, 병술 이렇게 6개, 3개 하고 밑에 또 차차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병인 일주부터 알아볼게요. 자, 병인 일주는, 자, 올해 투자는 안 하는 게 좋다 하더라도 투자 비용을 줄이는 게 좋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그리고 어려울 때 주변에 도움이 있는데 귀인의 도움이 있는 해다. 그리고 대인관계 관리 잘 하시고요. 그 다음에 연인이나 부부는 주말 부부나 장거리 연애가 좋죠. 새롭게 만나는 사람하고는 일단 올해는 오래, 오래 만나기 어렵다고 볼 수 있고요. 양력으로 남녀 모두 언제냐면 양력으로 9월, 10월경에 애정 문제가 생깁니다. 자, 다음에 올해 안에 운세가 상승하는 달과 하락하는 달이 있죠. 상승하는 시기, 하락하는 시기. 자, 요걸 알아보겠는데, 먼저 상승하는 달. 상승하는 달은 일이 풀리고, 막혔던 일이 풀리고 좋아지는 달 얘기합니다. 이때가 언제냐면 양력 2월하고 3월이고요. 그 다음에 하락하는 달은 언제냐면 양력 8월하고 9월입니다. 하락하는 달 8월, 9월 기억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바로 병오일주로 넘어가겠습니다. 병오일주는 자, 올해 이사나 이동운이 있는 해죠. 환경이 바뀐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일단 적응하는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재물운을 보면 어려울 때 주로 가족의 도움이 있습니다. 아니면 가까운 친구나 동료가 도움을 줍니다. 그 다음에 애정운을 보면 이별운이 많은 해죠. 또 갑작스런 결혼운도 있고요. 신중하게 판단하시고요. 그 다음에 운세가 상승하는 시기, 하락하는 시기 알아보겠습니다. 상승하는 달과 하락하는 달. 상승하는 달은 언제냐면 양력입니다. 양력 10월하고 11월이고요. 그 다음에 하락하는 달은 언제냐면 양력 4월하고 5월입니다. 다음에 병술일주를 볼게요. 병술일주. 자, 병술일주는 자, 직장인이나 사업자는 올해 어떤 쪽이냐면 연구, 개발 뭐 이런 업무를 하는 사람은 올해 발전하고요. 성과도 물론 좋고요. 또 해외 파견 근무를 하거나 본사에서 지사로 이동하는 운입니다. 자, 이런 일은 언제 나타나냐면 양력 2월, 양력 2월 아니면 올해 양력 11월 아니면 12월 요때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대인관계는 조심하는 게 좋은데요. 올해는 과거에 문제 있던 일이 드러나서 관재구설이 나온다라고 봅니다. 양력 2월 유의하시고요. 그 다음에 건강은 주로 신경성 질환이 나타나는데 수술운도 있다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자, 올해 애정운도 보면은 올해는 좋은 해가 아니죠. 올해 만나는 사람하고는 힘든 인연이 됩니다. 그 다음에 운세가 상승하는 달과 하락하는 달 있죠. 자, 상승하는 달과 하락하는 달을 알아보면 먼저 상승하는 달은 그러니까 일이 풀리고 막혔던 일이 풀리고 좋아진다라는 의미인데 이때가 언제냐면 6월하고 7월이고요. 하락하는 달은 언제냐면 양력 11월, 12월 이때 조심해야 된다 말씀을 드립니다.
자, 바로 요거 병신, 병자, 병진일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먼저 병신일주부터 보겠습니다. 병신일주. 자, 병신일주는 자, 상승적인 직장 변동운이죠. 상승적인 직장 변동운, 이동. 그리고 거주지 변화도 있습니다. 준비해 오던 일을 또 시작하는 해가 되는데 장사나 사업을 개업하는 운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재물운은 지금 병신일주하고 있습니다. 자, 재물운은 주로 가족의 도움이 많고요. 부모나 형제 자매의 도움도 크죠. 가까운 주변에서는 동업자나 협력자 도움이 많은 해고요. 부부나 연인은 또 새롭게 시작하는 운인데 이게 안 되면 이별운도 있습니다. 양력 4월하고 양력 8월 이때 이 시기 유의하시고요. 그 다음에 운세가 상승하는 시기, 하락하는 시기 두 가지 관점에서 알아보겠습니다. 상승하는 거, 하락하는 거. 자, 운세가 상승한다라는 거는 이제 막혔던 일이 풀리고 좋아진다를 얘기하는데 이때가 언제냐면 양력 8월하고요. 8월, 9월이죠. 그다음 하락하는 달은 언제냐면 양력 2월하고요. 3월입니다. 기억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자, 병자일주로 넘어가겠습니다. 병자일주. 자, 병자일주는 자, 이전에 했던 일을 다시 반복해서 하는 운이죠. 그래서 이제 반복하니까, 이전에 했던 일 반복하니까 일은 수월하지만 업무량이 이제 크게 늘어나서 좀 불편하다, 힘들다라고 이해할 수는 있고요. 그 다음에 재물운을 보면 올해 소비를 줄이고 절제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아끼고 저축하는 심리가 올해는 좀 강해진다 보고요. 그리고 이제 정서적으로 안정이 되는데, 외부 활동을 많이 좀 줄이는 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애정운을 보면요, 헤어졌던 연인과는 다시 만나는 운이죠. 양력 9월, 10월 이때 참고하시고요. 다음에 운세가 상승하는 시기, 하락하는 시기 알아보면, 자, 상승하는 시기는 막혔던 일이 풀리고 또 좋아진다, 이런 개념입니다. 그래서 양력 4월, 5월이고요. 그 다음에 안 좋아지, 좀 조심해야 되는 시기는 양력 11월하고 12월입니다. 이때 기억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바로 병진일주로 넘어가겠습니다. 병진일주를 보면은, 자, 올해는 자신감이 강해지죠. 그래서 타협하지 않고 주장을 굽히지 않아서 문제가 된다. 그래서 시비구설이 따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인관계 신경 써야 되고요. 그 다음에 직장인은 해외 출장이라든지 파견 근무가 많아지는 해죠. 그리고 재물운은 금전 지출이 많은데 돈 거래는 안 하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그 연인이나 부부는 이별이나 이혼운이죠. 이혼운. 피하고 싶으면 주말 부부나 장거리 연애가 좋고요. 양력 4월하고 양력 8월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운세가 상승하는 거, 하락하는 시기, 이걸 알아보면 상승하는 시기, 하락하는 시기. 자, 운세가 상승한다는 건 먼저 막혔던 일이 풀리고 좋아진다는 개념으로 말씀드리는데, 이때가 언제냐면 11월, 12월이고요. 하락하는 시기는 양력 6월하고 7월입니다. 이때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병화일간 운세, 일주별 운세 알아봤고요. 바로 정화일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화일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화일간이 2024년 갑진년을 만났죠. 자, 먼저 보면은 정화일간이 갑진년으로 갑을 보면 일단 천간을 보면 정인이죠. 정인. 정인. 그럼 같은 정인이더라도 정화가 갑목을 만나는 정인은 같은 음권에서 상생하는 기운끼리 만난 거니까 더욱 좋은 의미를 갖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일단 뭐 정인이면 어떻게 해석하냐면 뭐 아시다시피 뭐 자격증 취득이니 뭐 학위 취득, 뭐 시험을 합격한다든지 뭐 진학 뭐 이런 얘기죠. 또 이제 요즘에 뭐 선거가 있으니까 선거에 당선된다든지 저서나 출판 관련 일이 수월하게 이루어지죠. 그리고 또 뭐냐면 부동산 매매, 뭐 계약 이런 것도 잘 수월하게 해결된다고 일단 보는 거죠. 일단 뭐 정인이 가져다주는 좋은 일은 무궁무진한데, 근데 뭐 갑목 정인이라 하더라도 뭐 이런 이유만으로, 정인이라는 이유만으로 이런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지는 건 아니죠. 그렇죠. 그래서 일단 갑목운이 오면서 기토하고 일단 합을 한다라고 보면, 자, 갑목이 오면서 사주에 기토가 있든 없든 합을 하는데, 그러면 정화일간에게 기토가 식신인데, 정화에게 식신인데 이게 이제 일단 움직이죠. 그럼 이게 사주에 있든 없든 움직이니까 정인하고 식신이 합해서 식신이 움직이니까 의식주, 주로 이제 식신 의식주와 관련된 이 의식주 관련 일들이 원활해진다, 좋아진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일단 긍정적으로 해석할 수 있겠고요. 또 뭐냐면 갑목이 오면서 무토, 이 무토 상관을 극하죠. 자, 이것도 정화일간에게 좋은 일이죠. 그러니까 무토 상관을 극해서 힘 못 쓰게 하니까 불필요한 일에서 벗어난다라고 볼 수 있죠. 하는 일의 효율성이 높아지고요. 금전지출도 줄어드니까 여러모로 일단 좋다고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지지에 이제 지지를 보면 어떻게 정화가 진토를 보면 이제 십성으로 상관인데 12운성은 이제 쇠지가 되죠. 근데 기본적인 조건이 좋은 게 일단 아니죠. 그죠? 정화가 진토에서는 사실 할 일이 별로 없어요. 자기 뜻을 펼칠 수 있는 환경이 아니니까. 그래서 이때는 정화가 준비하면서 때를 기다리는 시간이 일단 필요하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자, 다음에는 그 각 일주별 6개가 있죠. 일주별 운세를 알아보겠는데, 자, 6개 중에 6개에서 정화일간하고 연결되는 게 정해, 정묘, 정미일주가 있고요. 정사, 정유, 정축일주 이렇게 6가지 있는데, 일단 일주별 운세를 알아보기 전에 먼저 한 말씀 드리면, 자, 신년 운세는 복채가 있습니다. 복채는 좋아요하고 구독만 누르시면 됩니다. 좋아요, 구독을 하시면 2024년 매월 매월 운세도 공짜로 볼 수 있습니다. 네. 자, 바로 일주별 운세 넘어가겠습니다. 일주별 운세 준비한 거 볼게요. 자, 일주별 운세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일주별 운세 정해, 정묘, 정미 이렇게 있죠. 자, 먼저 정해일주부터 보겠습니다. 정해일주를 보면, 자, 금전 문제로 다툼이나 분쟁이 생기는 운이라고 봅니다. 금융권 채무 문제라든지 세금 문제 이런 일이 어려움이 좀 있고요. 자, 직장인은 하던 일이 자꾸 바뀌죠. 직장 변동도 있고요. 그 다음에 애정운을 보면 연인은 올해 갑자기 결혼하는 일이 생기죠. 그리고 양력 9월, 10월 이때 새롭게 만나는 사람하고는 급하게 가까워진다 이렇게 보고요. 자, 다음에 운세가 상승하는 달, 상승하는 달과 하락하는 달이 있는데요. 상승하는 달, 하락하는 달. 운세가 상승하는 달은 언제냐면 양력 5월, 6월이죠. 이때가 막혔던 일이 풀리고 좋아진다 이렇게 보고요. 그 다음에 하락하는 달은 양력 11월, 12월이죠. 11월, 12월.
자, 다음에 바로 정묘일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정묘일주. 자, 정묘일주가 갑진년을 만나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 자, 먼저 원하던 목표를 성취하는 해죠. 그래서 구직자는 취업운이 있고요. 학위취득이라든지 자격증 취득, 각종 시험에서 원하는 결과를 얻는 해고요. 그 다음에 직장에서는 인정을 받는 운이죠. 직장에서 인정을 받는 운이죠. 실적도 좋고요. 그 다음에 애정운을 보면은 연인은 짝이 있는 연인은 양력 3월, 양력 7월, 이때 7월, 이때 다툼, 갈등 일으키니까 유의하시고요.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시기는 언제냐면 양력 9월, 10월입니다. 다음에 운세가 상승하는 시기하고 하락하는 시기라고 있습니다. 자, 운세가 상승하는 시기는 막혔던 일이 풀리고 좋아지는 달인데 그게 2월하고 3월이고요. 그 다음에 하락하는 달, 조심해야 되는 달은 양력 7월하고 8월입니다. 다음에 정미일주로 보면 정미일주. 자, 정미일주는 올해 직장인이라든지 사업자에게는 좋은 직업 분야, 좋은 직업 분야 계통이 어디냐, 뭐냐면 문화, 예술, 뭐 스포츠, 유흥, 오락, 뭐 패션이라든지 의류 이런 분야가 좋고요. 그 다음에 자, 문서운이 전반적으로 괜찮은 해죠. 괜찮습니다. 정미일주. 그래서 직장인은 승진운이다라고 볼 수 있고요. 승진운. 취업을 준비하는 사람은 취업운이 있죠. 그리고 부동산 계약이라든지 인허가 관련 일이 원만하게 이루어지는 해죠. 자, 다음에 애정운을 보면 올해 만나는 사람이 많습니다. 만나는 사람이 많다. 그래서 기회가 많은데, 양력 7월하고 11월에 만나는 사람하고는 이때 만난 사람하고 인연이 있다라고 보시고요. 다음에 운세가 상승하는 시기하고 하락하는 시기 알아보면, 자, 상승하는 시기, 막혔던 일이 풀리고 좋아지는 달은 양력 9월하고 10월이고요. 그 다음에 하락하는 시기, 조심해야 되는 시기는 양력 3월하고 4월입니다. 자, 바로 정사, 정유, 정축 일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보면은 먼저 정사일주부터 볼게요. 정사일주. 정사일주는 올해는 이제 성급하게 새로운 사업에 도전하게 된다라고 봅니다. 성급하게 하는 건 어디까지나 문제가 있으니까 신중하게 판단하는 게 좋고요. 그리고 벌금이라든지 과태료 이런 식의 재물 지출이 있는 해다. 자, 사업자는 세무 관련 일 점검하시기 바라고요. 다음에 이성운을 보면 갑작스런 만남이 자주 일어납니다. 특히 연인이나 부부도 올해는 애정 문제로 시비구설 유의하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운세가 상승하는 시기하고 하락하는 시기 알아보겠습니다. 운세가 상승한다는 건 막혔던 일이 풀린다라는, 풀리고 좋아진다 그런 의미를 갖고 있고요. 이때가 언제냐면 양력 11월, 12월이고요. 그 다음에 하락하는 시기는 언제냐면 양력 5월하고 6월입니다. 이때는 조심해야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다음에 정유일주로 바로 넘어갈게요. 정유일주는, 자, 정유일주로 보면 직장인은 윗사람의 도움이 많은 해다. 그리고 사업자는 거래처라든지 상급업체 도움이 많은 해다라고 보고요. 자, 재물운을 보면 투자하면 막힙니다. 금전관리가 잘 안 되는 해니까 유의하시고요. 다음에 애정운은 좋은 해가 아니죠. 양력 9월하고 10월경에 만나는 사람하고는 애정 문제로 어려운 일이 많이 생기고요. 그 다음에 운세가 상승하는 시기, 하락하는 시기 보겠습니다. 자, 운세가 상승하는 시기, 하락하는 시기. 상승하는 시기를 먼저 막혔던 일이 풀리고 좋아지는 달을 얘기합니다. 양력 7월하고 8월이고요. 하락하는 시기는 언제냐면 양력 2월하고 3월입니다. 다음에 정축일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정축일주로 보면 올해는 자, 서두르다가 손해보는 운이죠. 투자도 그렇고요. 매매도 그렇죠. 기다리는 마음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어렵고 힘든 일이 생기면 반드시 윗사람이나 귀인의 도움이 있는 해다. 올해는 또 건강운이 안 좋은 해인데 수술수가 있죠. 수술수. 그래서 기존의 안 좋은 부위가 문제인데 서둘러서 진료하는 게 좋습니다. 다음에 운세가 상승하는 시기, 하락하는 시기 알아보겠습니다. 자, 상승하는 시기, 하락하는 시기. 운세가 상승하는 시기는 막혔던 일이 풀리고 좋아지는 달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양력 3월, 4월이고요. 그 다음에 하락하는 시기, 조심해야 되는 달은 양력 9월하고 10월입니다. 자, 여기까지 정화일간 일주별 운세를 알아봤습니다.